우리나라의 그 이차 전지 기술은 엔씨엠 계열이다 보니까 이제 안정성에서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부분이 좀 있긴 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부분을 많이 커버했고, 그다음에 중국 쪽이 미국을 다 장악하고 있는데 그 점유율을 저희가 좀 뺏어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그 맥락도 결국 in-site, on-site 발전 때문이고, 이런 전반적인 플로우는 사실은 주식운용본부에 있는 액티브 운용 매니저, 운용역들은 이거를 다 잘 알고 계시고, 그래서 요 두 개 정도를 갖고 계시면은 이런 전력 인프라 마켓에 대해서는 그냥 다 대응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안녕하세요, 채국장입니다. 어, 오늘 우리 채널 명이 조금 바뀐 거를 확인하셨을 건데요. 채국장이 어, 코스피 일만 코스닥 삼천. <laughs> 일단, 아니, 코스피 오천이 너무 빨리 와버릴 것 같아가지고 일단 채널을 바꿨습니다. 근데 일단 월요일 영상은 신규 상장하는 이티에프들이 있으면은 그거를 설명하는 영상을 저희가 찍는데요. 그래서 오늘 신규 상장 ETF 이번 주에 뭐 하는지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주 신규 상장할 이티에프는 두 개예요. 보시면은 타이거 미국 ai 전력 에스엠알, 이게 한 꼭지고, 두 번째는 코덱스에서 하는 이십팔 다시 이 회사채 액티브거든요. 액티브와 패시브는 아시겠지만은 액티브는 능동적인 운영을 하는 것을 액티브라고 하고, 패시브는 한번 세팅하면 쭉 가는 게 패시브잖아요. 그래서 복제 방법이 나오는데 복제 방법이 이게 패시브고 이게 액티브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주식형 액티브를 좀 좋아하죠. 제 성향도 그렇지만 주식형 액티브의 시대가 열렸기 때문에. 그런데 저는 여기서 주식형은 왼쪽 하나밖에 없습니다. 타이거 미국 ai 전력 에스엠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거는 어, 내일 어, 상장할 거고, 한국의 지금 이티에프는 드디어 천사십일 개가 됐습니다. 어, 미래, 미래자산 사이트를 보면은 타이거 미국 ai 전력 에스엠알은 에스엠알이 소형 원전이잖아요. 이 소형 원전을 주도하는 뉴스케일 파워랑 오클로 같은 거를 많이 사겠다고 하는 이제 그런 거가 되는 겁니다. 올해부터 이십팔 년까지 향후 사 년 동안 이제 데이터 센터 전력 용량이 삼십육 기가 이상 굉장히 부족한데, 그 삼십육 기가를 어떻게 채울 것인가에 대해 가지고 지금 조기에 전력을 좀 땡겨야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보면은 이제 미국의 동부나 남부 같은 경우에는 어, 데이터 센터 네 군데 집중된 데 당연히 실리콘밸리랑 댈러스 포트워스 그리고 시카고랑 이제 북부 버지니아 쪽에 데이터 센터들이 있고, 여기에 인프라망들이 있는데, 이제 동부는 인프라가 좀 노후화됐고 중서부의 경우에는 송배전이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전력기기들이 굉장히 많이 팔리는 그런 상황이고, 남부는 아시겠지만은 셰일 관련한 oil and gas field가 있기 때문에 이제 저도 여기에 막 예전에 그 자원개발 기업들 탐방 가고 했을 때 그럴 때 이제 많이 갔었는데, 여긴 가면은 이제 땅 파면은 다 oil and gas가 나오는데 이쪽에 요즘 데이터 센터를 많이 짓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근데 보면은 이제 에스엠알이라는 소형 원전은 요 뒤에 숫자들이 나오긴 했는데, 이제 요 뒤에 숫자가 그 이제 전력 capa를 말하는 거, 삼백 메가짜리, 이것도 삼백 메가짜리, 그 다음에 이거, 이것도 이제 에이피 삼백 메가짜리, 뭐 이런 식으로 전력 capa를 말하는 건데요. 이것도 여러 가지 그런 세대들이 있지만은 에스엠알도 전체적으로 보면은 소형 원전도, 원전은 결국은 물 끓여서 발전하는 건데, 그래서 이제 소위 증기 터빈을 돌리게 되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작동을 합니다. 한국에서도 그렇고요. 그런데 모듈화를 시켜가지고 그거를 따다다닥 공장에서 제조하듯이 지으면은 된다는 생각에 이런 각 모듈화 기술들이 발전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리고 뉴스케일 파워가 삼 점 오 세대, 오클로는 사 세대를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면은 지금 에스엠알들이 뉴스케일 파워 중심으로 에스엠알들 이제 공급 계약들을 맺고 있는데, 이제 지금 다른 나라보다 중요한 게 결국 미국이니까 에스엠알이 많이 팔리는 거 결국 미국 데이터 센터 전기 때문이고, 그 발전을 모듈화해서 빨리 할 수 있으니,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하는 건데, 여기 티, 테네시밸리 정, 정, 전력청이라고 하는데 이제 최대 육 기가 이상의 그 공급을 하겠다는 그런 협력을 하면서 에스엠알 관련 두산 에너빌리티 등등 관련 기업들이 엄청나게 이제 났었고요. 다른 지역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데이터 센터 주변으로, 그러니까 한국도 보면은 발전소가 다 그 해안가 있잖아요. 해안가에 있는 게 전력 송배전망을 통해 가지고 서울로 들어오고 있는 건데, 미국도 그런 방식을 쓰다가 송배전망이 꽉 차다 보니까 송배전망에 대한 증설이 못 따라가 가지고 on-site라고 해서 이제 on-site 발전소를 건설하는 방식입니다. 그냥 송배전망을 태우지 않고 그냥 on-site에서 생산하는 전기 그대로 쓰겠다는 건데, 그 기술 한 꼭지가 에스엠알, 그리고 가스터빈이요. 가스터빈 뭐 지이 베로나나 아니면 솔라리스 같은 데가 만들고, 그 다음에 아니면 연료전지, 블룸에너지 같은 데가 만드는 거거든요. 데이터 센터 내 자체 발전을 해서 돌리겠다는 건데, 아니면 데이터 센터 특화로 이제 컨스텔레이션 같은 데는 여기에 데이터 센터 맞춰가지고 하겠다는 건데, 사실은 여기에 그러니까 정답지가 다 있습니다. on-site 발전은 지이 베르노바, 그 다음 블룸, 그 다음에 센트러스, 그 다음에 오클로, 뭐 그 다음에 뭐 솔라리스 등등 기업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원전, 모듈 원전이 빠를까, 가스터빈이 빠를까, 연료 전지가 빠를까 보면은 이제 중형 가스터빈이 사실 제일 빠르걸랑요. 그래서 요새 중형 가스터빈 쪽으로 이제 관심들이 어마어마하게 가고 있고, 그 다음에 천연가스를 사용해서 연료전지 개발할 수, 이것도 일 년 이내에 공급할 수 있으니까 이쪽으로 많이 가고 있습니다. 얘는 이천삼십 년 이후에도 전력망이 계속 필요하다 보니까 얘, 얘도 이제 각광받고 있긴 한데, 속도의 문제에서는 이 두 가지가 요즘에 좀 더 주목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는 해요. 근데 이 이티에프는 오클로, 뉴스케일을 거의 약 삼십오 퍼센트 갖고 있고, 컨스텔레이션 에너지, 비스트라, 지이베르노바, 이튼, 블룸, 센트러스, 비더블유에스 테크놀로지, 탈렌 에너지를 이렇게 갖고 있는 passive 이티에프입니다.
패시브란 뭐냐면 종목 구성 사실상 픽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상품은 에스엠알이 각광받으면은 좀 괜찮아지는 건데, 엑스엠알이 덜 각광받고 만약에 지이베르노바나 블룸 같은 그런 가스 베이스의 발전원이 좀 더 각광받는 그런 시대가 된다면은 좀 저조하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전력 인프라 관련된 이티에프도 아주 많아졌는데, 우리 채널도 많은 소개를 했는데, 전력 인프라 이티에프들이 액티브, 패시브, 자, 액티브랑 패시브가 있습니다. 이거는 삼성 액티브에서 하는 글로벌 친환경 전력 인프라 액티브입니다. 어, 작년 일월에 만들었고 백구십오억밖에 안 팔렸어요. 이건 라이즈, 케이비에서 하는 거고 ai 전력 인프라입니다. 이거는 올해 구월, 한 달도 안 됐고 이백칠십억 팔렸어. 아니, 삼성 액티브 장사가 안 되네. 이게 라이즈는 이백칠십억 한 달 만에 팔았는데. 타이거, 타이거는 이거는 제가 소개한 거죠. 지난주 영상에서 소개했죠. 미래자산의 주식운용본부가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 두 개는 액티브에서 주식운용본부에서 하고 있고, 얘는 이제 ETF 본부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active 이티에프를 좀 더 좋아하죠. 근데 케이비는 근데 늘 볼 때마다 느끼는데 패시브 세팅을 잘해. 그냥 세팅을 잘하는 것 같아요. 이 라이즈가 그 종목 구성을 잘 찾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거는 미래자산 작년 구월에 만들었고, 이거 삼천칠백억 팔았으니까 얘가 지금 많이 팔린 것 중에 하나인데요. 이게 와이티디 연초비 성과를 보면은 그냥 코액트가 일 등입니다. 현재 기준으로. 근데 코액트가 일 등인데 이게 백칠십억밖에 안 팔렸다는 게 나는 진짜 너무 안타까운 것이, 주식을 잘하면 뭐 하냐고요. 지금 장사가 안 되고 있는데. 그래서 어 보면은 라이즈는 지금 시간이 너무 짧아가지고 한 달 만에 삼십 퍼센트 냈다는 건 얘네 그냥 미친 애들이고요. 왜냐면 지금 주도 섹터의 종목 피킹이 잘 돼서 그런 거겠죠. 근데 타-, 그 타이거 글로벌 ai 전력 인프라도 유-, 삼-, 사실 두 개가 거의 유사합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거는 삼천억대 팔려서 개인들이 좀 많이 갖고 계신 것 같은데 한 육십 퍼센트대 벌었고, 라이브 글로벌 친환경 전력 인프라 액티브도 이백억도 안 되는데 그냥 육십팔 퍼센트 냈는데 수익은 제일 좋고 뭐 이런, 이 둘은 주식운용본부에서 하고 있는 active 이티에프입니다. 종목을 봐볼까요? 삼성 액티브는, 어, 글로벌 친환경 전력, 이 둘이 성과는 되게 유사하지만 종목 구성은 완전 달라. 완전 다릅니다. 이렇게 종목 구성이 다르게 돼 있어요. 여기는 확실히 블룸에 거의 뭐 몰빵을 <laughs> 하는 이제 굉장히 블룸에 몰빵하는 그런 상황이고, 이제 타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버티브죠. 브이알티가 버티브인데 버티브를 팔 퍼센트 갖고 있고 에스엠알 칠 퍼센트, 오클로. 여기, 그러니까 여기는 버티브랑 원전도 좀 많이 갖고 있는데 블룸은 아, 나는 원전 안 될 것 같다. 그래서 야, 여, 삼성 액티브는 원전도 갖고 있긴 해요. 어디 있지? 야, 이거는 얘는 진짜 완전 밑으로 내려갔네. 그러니까 원전을, 어, 느리다고 생각을 하는 기업 집단이고, 여기는 원전이 그래도 갖고 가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기업 집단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라이즈 전력 인프라는 이건 패시브인데 이거는 국내 기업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기업 최근에 전력 인프라도 너무 좋았기 때문에 그냥 같이 간 것 같고요. 여기는 확실히 가스터빈이나 연료전지 발전 쪽에, 어, 엣지를 두고 잡았고, 여기는 원전 쪽에 엣지를 두고 잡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타이거에서 ai 그 전력 에스엠알이 나오잖아요.
여기 두 개도 이미 에스엠알을 갖고 있고 액티브하게 갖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소형 모듈 발전의 경우에 이천삼십 년대에 굉장히 광범위하게 퍼질 거로 생각을 하지만은 이천삼십 년까지 가는 경로를 소형 모듈이 먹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지금 당장 필요한데 그거를 이제 짓기가 좀 어렵거든요. 왜냐하면 소형 모듈 표준화랑 공사랑 이제 그 소형 모듈의 가성비가 나-, 나오는 시기까지, ramp up하는 시기까지 그냥 지금 현재 있는 그냥 소형 가스터빈 돌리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새 그 솔라리스 오일필드 이런 회사도 이제 좋아지는 건데, 그냥 지이 베르노바는 이제 대형 가스터바인을 만드는 회사고, 그 다음에 두산 에너빌리티조차도 지금 가스터바인을 미국에 수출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는 지금 급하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에스엠알 오클로 당연히 좋은 회사일 거라고 생각하지만 향후 오 년 정도 내다봤을 때는 블룸이라든가 아니면 솔라리스 이런 기업들의 upside 폭이 훨씬 더 커 보이는 것 같고, 이런 기업들이 업-, 좀 각광을 받으면서 최근에 이차전지 관련 기업도 우리나라의 이에스에스 때문에 미국 쪽으로 많이 수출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 원래 이에스에스는 아시겠지만은 어, 리튬, 저희는 이제 엔씨엠이라고 니켈 방식인데 저기는 이제 인산 계열이잖아요, 중국은. 근데 이쪽 계열이 이에스에스에스는 무조건 유리하거든요, 이쪽이. 그러니까 한국이 근데 엘에프피를 좀 따라가면서 이에스에스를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의 그 이차 전지 기술은 엔씨엠 계열이다 보니까 이제 안정성에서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부분이 좀 있긴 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부분을 많이 커버했고, 그다음에 중국 쪽이 미국을 다 장악하고 있는데 그 점유율을 저희가 좀 뺏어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그 맥락도 결국 in-site, on-site 발전 때문이고, 그래서 이런 전반적인 플로우는 사실은 주식운용본부에 있는 액티브 운용 매니저, 운용역들은 이거를 다 잘 알고 계시고, 그래서 요 두 개, 코액트 글로벌 친환경 전력 인프라, 그다음 타이거 글로벌 ai 전력 인프라 정도를 갖고 계시면은 이런 전력 인프라 마켓에 대해서는 그냥 다 대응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것도 ai가 좋아지니까 전력 인프라가 같이 좋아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ai의 그 value chain으로 전력 인프라 액티브를 이제 보시면은 될 것 같다. 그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active 이티에프도 지금 한국에 이제 뭐 소위 백몇십 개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ETF 전체는 천 개가 넘어가고 있는데, 제가 어, active 이티에프만 부록으로 따로 내가지고 이제 책을 냈고, 그리고 저희 댓글창에 보시면은 펀딩과 머니버스라는 걸 하고 있는데, 그 머니버스에서 이런 이티에프나 연금 계좌 세팅, 퇴직연금 세팅, 개인 직접 투자와 관련해서 active ETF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어, 어느 운용사가 잘하는지에 대해서 매우 세세하게 얘기하는 그 커뮤니티도 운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커뮤니티로 많은 그 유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하나은행에서 한투로 퇴직연금 ETF 바꿔가지고 지금 제 퇴직연금 계좌는 어쨌든 all-time high입니다. 뭐 이, active ETF 세팅하니까 너무 마음이 편해. 저 심지어 active 이티에프로 퇴직연금 계좌에 상품이 두 개밖에 없어. 두 개밖에 없는데 어느 정도 커버 다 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세팅할 수 있기 때문에 머니버스까지도 꼭 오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 상장하는 이티에프는 어, 타이거의 전력 ai 에스엠알 그 이티에프인데, 이제 전력 인프라 관련해 가지고는 active 이티에프가 좋은 게 타이거에도 이미 상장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코액트에도 다 상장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상품들이랑 같이 비교해 보시면서 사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세는 액티브입니다. 패시브는 한번 세팅하면 수정이 안 돼. 아, 일 년에 이제 이 회 정도 수정하죠. 그럼 액티브는 이제 뭐 timely하게 수정하기 때문에 이런 시대에는, 이런 기술 변화나 이런 선호의 전환이 빠른 시대에는 액티브를 하자. 아시겠죠? 한국 액티브 제일 채널 뭐다? 채국장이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